자, 오늘은 나한테 맞는 백스윙 top 포지션이 어떤 건지 네 가지 포지션으로 알아볼 거예요. 자, 백스윙 top 포지션에 갔을 때 내 왼팔의 위치를 보시면 좋습니다. 왼팔의 위치가 내 우측 귀를 향하고 있는지, 우측 귀와 어깨 사이, 그리고 우측 어깨 포지션, 그리고 어깨보다 낮은 포지션, 이렇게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상체가 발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로 드는 이런 픽업 동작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더 완만한 바디 스윙을 조금 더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약간 우측 어깨 포지션으로 낮게 가게 되면은 백스윙이 굉장히 회전의 느낌으로 굉장히 쉽게 갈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조금 유연성이 괜찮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백스윙 대 높이를 만들어주면 아무래도 에너지를 밑으로 쓰기가 더 쉽겠죠. 그래서 이 네 가지 포인트를 연습을 해보시면서 나한테 편한 스윙, 그리고 구질이 잘 나오는 스윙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